구덕운동장은 부산시 서구에 위치해 있는 종합운동장이다. 천구백이십팔 년 구월 부산 공설운동장으로 건립되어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구덕운동장으로 개칭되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직운동장이 건립되기 전까지는 부산에서 유일한 시민종합운동장이었다. 천구백사십 년 십일월 동래고보 부산상고 학생들이 한일 학생운동을 이곳에서 일으킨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다. 이후 재개발 사업으로 구덕운동장과 실내체육관은 철거하였고 그 자리에 백십억을 들여 지금의 체육공원을 조성하였다. 이천십구 년 삼월 개장한 구덕체육공원은 서구 도심에 있는 유일한 체육공원이다. 일상에 지친 지역 주민들이 시원한 그늘과 벤치에 앉아 서로 담소를 나누고
아이들이랑 산책 나오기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아, 강아지랑 산책 나오기도 하고 네, 같이 운- 가족들이랑 다 같이 산책하기도 합니다.
건강을 위해 심신을 단련할 수 있는 지역민에게 꼭 필요한 명소이기도 하다. 많은 비용을 들여 조성한 구덕체육공원. 그런데 불과 오 년이 지난 이 시점에 다시 이곳에 재개발을 계획하고 있다고 한다. 그리고 재개발 비용인 팔천억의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부산시는 전체 공공부지 삼분의 일을 매각하여 아파트를 짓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 체육공원을 허물고 아파트를 짓겠다는 계획에 지역 주민들은 강력히 반발하고 있으며 개발 반대 운동을 전개하고 있다.
어, 이번에 부산시에서 국토부의 도시재생 혁신지구 공모 사업을 신청했는데 그 요지는 구덕운동장 삼분의 일 토지를 매각해서 네 개 동 팔백오십 세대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거기서 나온 재원으로 축구 전용구장을 짓겠다는 안이었습니다. 구덕운동장은 어머니들, 아버님들, 우리 청소년, 아이들까지 모두가 나와서 이용하는 녹지 공간입니다. 여기에 아파트가 지어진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아파트 건립을 결코 용납할 수 없고 용인할 수도 없습니다.
어, 저는 음, 구덕 체육공원이 개발이 된다고 하는데 막 성급하게 개발을 추진할 게 아니라 주민들의 의견을 좀 모아가지고 지금처럼 이제 조금 가족들끼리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들 주민 대다수는 요 구덕운동장을 숨쉬는 공간, 즉 콧구멍이라고 표현도 하죠. 그래서 생활체육공원으로 그대로 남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것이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세상. 부산 시민이자 서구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서구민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인 구덕운동장과 체육공원이 부산 시민과 미래 아이들을 위한 좋은 공간으로 남길 희망한다.